我给大家念一首诗，诗的题目是《乞巧》。七夕今宵看碧霄，牵牛织女渡河桥。家家乞巧望秋月，穿尽红丝几万条。大家好，我是来自中国山东潍坊的쑈오윈쩐。从恋爱到结婚这个过程，我们这对国际夫妻非常的成功，有爱我的老公和活泼可爱漂亮的3个女儿，疼爱我的公公婆婆，还有一个漂亮的家。我和老公种的水果在仁杰镇非常的有名，而且特别的好吃，非常受他们的欢迎。和满幸福的家庭，像甜蜜的水果一样。倾听我的故事吧，谢谢。자기 왜 안 보여?
안 보이지 보이겠습니까?
빨리 따요.
고추밭 안에 쏙 들어가 있으니까 불러도 대답이 없을 수밖에요. 근데 진짜 잘 안 보인다.
서로 보기 힘들겠어요, 아내분이랑.
아, 못 봐요. 못 보죠.
여보,
그러거나 말거나 계속 남편의 존재를 확인하는 아내.
빨리 따라와요. 아니요, 자주 부를 거야.
안 갈 거야. 못 가.
세상은 딱 하나야. 짜잔! 여보, 세상에 딱 하나야, 이거.
붙은 거야?
세상에 딱 하나죠. 멋있죠?
야, 하나에 달린 건 아니겠지.
아내의 엉뚱한 애교에 당황하는 남편 현우 씨.
거짓말 제 여러 가지 모았어.
사랑 고백을 하곤 하세요?
그렇죠? <laughs> 저만 해요, 저만.
남편을 왜 안 할까요?
무뚝뚝해서 냈나요?
참 못해줘 그거를. 사랑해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좀 해주고 싶어 해주고 마음은 굴뚝 같아도 <laughs> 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마음은 계속 사랑해요.
사랑 표현도 일도 거침없이 시원하게 잘해내는 아내 쑈오윈쩐 씨.
좋아, 좋아.
아직요 불볕 더위가 가시지 않은 8월인데 고추가 절정을 향해서 익어갑니다.
정말 좋아요, 고추.
고추 농사는 20년 넘게 하고 있어요.
이 대한민국 사람들 특히 음식할 때 고춧가루 없어서 안 되는 존재 같은데요. 이 고추.
아니, 근데 고춧가루 같은 건 그냥 사서 먹으면 되지 않아요?
어우, 저희는 이제 시골 많아가지고 남의 집에 비교하면 고춧가루 많이 먹는 편이에요. 징정도 많이 하니까 고춧가루도 많이 써야 되고.
대륙 출신이라 그런가 스케일 한번 끝내줍니다. 고추뿐만 아니라 웬만한 작물은 다 직접 키워요.
아유, 토마토, 가지, 호박 다 있죠.
포도, 배, 사과, 복숭아, 밤, 옥수수, 감자,
옥수수, 감자, 쌀, 콩,
콩, 고추.
들깨. 파는 집에서 저희 이제 시골 많아 보니까 파는 많이 먹거든요. 원래 시골 사려면 있는 거 다 있어야 돼요.
이 많은 걸 키우다 보니까 대부분의 시간을 밭에서 보내는데 몸은 좀 고단해도 농사만 잘 된다면 농부로서 그것만큼 기쁜 일은 없어요.
예.
그죠?
사랑 표현은 약해도 실은 아내밖에 모르는 아내바라기 현우 씨.
고생했어.
예.
아유, 고추 많이 땄다, 야.
아직도 다 못 땄어.
다 아직 반 땄어요, 다.
잘 됐다, 야.
예, 괜찮아요. 고추는 커. 고추 가루 많이 나와 같아요.
그래.
동네 이웃들 사이에서도 쑈오윈쩐 씨의 부부 금실은 알아줘요. 소문이 자자하죠.
아, 우리 애 엄마가 잘해.
아, 그래요?
네. 시부모님 잘 모시고, 농사 잘 짓고, 애들 교육 잘 시키고, 신랑 잘해.
네. 아,
그러면 아주 잘했지. 아, 진짜 잘해. 거짓말이 아니야.
장가를 잘 갔나 보네요.
그렇지, 잘해.
저도 잘해 시집 왔지 뭐. <laughs>
맞아요. 제가 봐도 그렇게 느껴져요.
저희 갈게요. 수고하세요.
한 차례 고추 수확을 마치고 부부가 향하는 곳은요. 부부가 사는 집입니다.
고추도 꽤 크네.
올해 유난히 잘된 고추 농사에 시어머니 표정이 좋네요. 대박난 고추 덕에 씻어야 하는 고추 양도 어마어마해요.
땄을 때는 매운 냄새 안 나는데 씻으니까 <coughs> 냄새만 나네.
홍고추는 원래 맛있게 맵기로 유명하잖아요. 사서 먹으면 그렇게 고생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요, 이런 게 바로 농사의 보람이에요. 아직 절반도 수확 못했는데 양이 엄청 많네.
아버지, 아버지 우리 원래 꽃은 풍량 같았지? 풍량 같아.
그리고 고추는 잘 됐어, 올해는 더 괜찮아. 제일 잘 됐어.
원래 제 잘했어요.
고추 옆에 이렇게 해본 적 없어서.
고추 하나만으로도 대화가 즐겁습니다. 고추 농사뿐만 아니라 자식 농사도 풍년이에요. 딸 하나도 귀한 요즘 보기 드문 딸 부잣집이거든요.
누구 도와줄 거야? 우리 애들.
가장 먼저 일어나는 맏딸.
머리카락 말래. 근데 나 왜 불러? 엄마 만들어주는데. 자, 계란도 꺼내.
세 딸 중에 가장 든든하다는 첫째 딸, 괜히 장녀예요.
우리 둘째 와, 둘째. 둘째 공주.
부부의 마음을 가장 먼저 알아챈다는 속 깊은 둘째 지은이.
옛날에는 막 이기 엄마 부르더만 요즘엔 나만 불러.
우리 둘째 딸 이제 좋아해 됐어요.
그 저번엔 싫었어?
저번에 때? 야, 너도 싫을 때 있고 좋아할 때 있지. 나도 똑같아.
아닌데 난 엄마 늘 좋은데 엄마 배신감
그래? 근데 너는 엄마 하나지. 나 딸 셋이 있단 말이야. 지현아, 계란 까.
그리고 엄마를 가장 많이 닮은 막내딸 지연이.
이쁘게 까주세요. 못생기게 까드리겠습니다.
외모도 성격도 다 다르다는 부부의 세 딸이에요.
만에는 몰랐을 때는 그게 뭐지? 아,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근데 결국적으로 도와줘요. 근데 큰 애는 다 커서래나? 커니가 더 덜 도와줘요. 둘째는 지금 몰라네 약간 좀 뭐래나? 찡찡거리면서도 도와줘요. <laughs>
오늘 메뉴는요, 세 딸이 가장 좋아하는 떡볶이입니다. 그리고 어른들은 냉면. 대가족이다 보니까 입맛이 다양해요. 메뉴는 달라도 공통점은 또 있죠. 먼저 둥그런 식탁에 늘 다 함께 밥을 먹고요. 밥 먹는 속도 엄청 빠르고요. 약속한 것도 아닌데 이래서 한 식구인가? 가족이 서로 닮는다고 그러잖아요. 와, 숟가락 들기 무섭게 벌써 빈 그릇이다.
얼마나 걸려요? 밥
한 2, 3분이면 될 것 같은데 5분 이내인 것 같아요. 5분 이내.
우리 식구들이 너무 빨리 밥 먹어요.
5분 아파.
5배 안 내서.
아, 그러니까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빨리 먹나 봐요.
네, 딸라서 <laughs> 호두 다 먹었네요.
바쁜 농사일 때문에 빨리 먹는 게 습관이 됐대요. 올해로 가정을 이룬 지 16년입니다. 부부의 러브스토리가 궁금한데?
아마 한 96년쯤 됐을 거예요. 96년 봄 4월 달.
틀려. 96년 무슨 2006.
아, 2006년이요?
<laughs> 96년인데 내가 새 15살인데.
아, 맞아. 2006년이요.
<laughs>
2006년 참 이쁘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길을 한 걸음 걸어도 뭐 앞장서서 갈거나 뛰어가서 택시를 잡아와서 문을 열어준다든가, 아, 이렇게 하는 분, 저기 여자분도 있구나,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 생각에 다 호감을 갖게 생겼었어요. 그때.
우리 신랑 맞으면서 여객창에 가는데 반대편 아주 엄청 까만 새카만 남자 하나 와는 거예요. 와, 저렇게 새카말 수 있겠나. 그때는 내 눈에서 이렇게 멋있는 남자 있구나. 그거 아니었어요. 피부 새카매요.
회사 동료의 주선으로 소개팅에서 만나게 된 두 사람. 이렇게 중국과 한국을 오가면서 국제 장거리 연애가 시작이 됐대요.
서로 말 못했지만 서로 눈에 나도 모르게 그 마음 있잖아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거예요. 이 사람 이제 비행기 따라 타 가야 되니까 내가 이제 병원을 갔거든. 근데 가는 그 뒷모습 내가
그래. 그때 딱 돌아봤는데 울고 있더라고요.
마음 엄청 아프는 거예요.
<laughs> 눈물 흘리고 앉아 있더라고요.
서로 말을 못했는데 마음 너무 아프는 거예요. 내가 이제 앞으로 같이 사는 사람구나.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이런 게 바로 운명입니다. 불꽃처럼 짧은 연애를 끝내고 결혼한 두 사람. 하나도 아닌 세 딸을 낳고 다복한 가정을 이뤘죠. 결혼 생활 16년 차. 많은 행복들 중에서도 이맘때면요 자다가도 웃음이 난대요. 복숭아로 트럭을 가득 채울 계절이거든요. 오늘은 다 같이 복숭아 밭으로 나가기로 한 날이에요. 부지런한 쑈오윈쩐 씨가 제일 먼저 대문을 나서고요. 어머, 누가 엄마 딸 아니랄까 봐 똑같은 옷 입고 나온 둘째 좀 보세요.
네 발 커져, 엄마보다. 그럼 엄마 거 신어?
연로한 시아버지까지 무려 3대가 함께 출동이네.
오토바이 타고 오시고.
네.
아니, 가만히 보니까 세 사람 체육대회도 아닌데 무슨 옷을 다 맞춰 입었을까?
금방 끝나, 금방 끝나.
그 옷이 똑같네요.
예. 저희 형님이 갖다 주신 옷이에요.
아,
뭐 어디 행사하고 막 그러면은 단체복으로 나오는 것들이 좀 있었나 봐요. 남아서. 그래서 작업복을 쓰는데 참 편해, 면티라서. <laughs>
모르는 사람이 봐도 가족인지 금방 알아요. 서로가 참 든든하겠다.
이렇게 복숭아 밭으로 향하는 쑈오윈쩐 씨. 복숭아 밭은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요. 남쪽과 달리 강원도는 복숭아 수확이 조금 늦대요. 8월 중순 무렵 첫 수확이 시작됩니다. 올해는 비가 덜 오고 해가 좋아서요, 더 기대가 된다는 복숭아예요. 병충해를 막기 위해서 번거로워도 봉지 작업을 일일이 해주고 있는데 다른 작물에 비해서 신경을 쓸 게 한두 개가 아니래요.
복숭아 봉지는 복숭아 봉지 노란 거예요. 노란 거 씌웠거든요. 다 복숭아예요.
복숭아가 얼마나 잘 컸는지 봉지를 열어볼 때 가장 설렌다는 쑈오윈쩐 씨. 이제요, 본격적으로 복숭아 따는 작업이 시작됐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한조를 이뤘습니다.
아버지 가구 주세요, 가구.
80이 다 됐지만 아직도 농사일을 거두신다고 하는데 자식 생각하는 부모 마음이에요. 손은 조금 느려도 누구보다 꼼꼼한 남편 현우 씨. 나이 들어서도 여전히 베테랑 농사꾼인 아버지. 어우, 바구니가 금방 채워지겠네. 다른 복숭아 나무에서는 모녀가 힘을 합합니다.
뭐, 그 높을 때는 네가 넣어야 돼. 이렇게 받아서. 이거 떨어져. 야, 이거 보면서 기분 좋았지 않아?
음,
그치?
응.
와, 오, 대박 하나 있어, 대박. 아야, 대박 하나 있다고. 와, 쟤는 <laughs> 네 얼굴만큼 커.
내가 집에 가서 먹을게.
밭에서 먹는 거 최고야. 너 그거 몰랐지?
맞아요. 수확하는 사람만 알 수 있는 맛이에요.
요 앞에.
얼마나 달콤할까.
맛이 좀 어때요?
제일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네.
아니, 복숭아 따러 왔어. 먹으러 왔어.
먹어야지.
마음 급해 죽겠구만. 비 오면은 씨, 어떡하려고.
아, 딸가 배고파서 그래.
오빠 나 밥 안 먹었잖아.
어?
밥 안 먹었는 딸 데려왔잖아.
너는 먹어. <laughs> 엄마는 먹으면 안 되고.
나 하나 더 못 먹고 싶은데.
농사 지은 사람도 먹고 싶은 마음이 들면 그 합격이라는 뜻 아니에요? 일손이 부족할 만큼 올해 복숭아 밭은 축제 분위기. 지난해보다 크기도 훨씬 크고 당도 높대요.
더 있어요. 며칠 더 있어야 되는데.
벌써 부자가 된 기분입니다. 사람들한테 팔 생각을 하면 신이 난대요.
먼저 내린 것 같은데 그냥 과도는 있고 물은 실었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또다시 나갈 채비를 하는 두 사람. 가득 실린 복숭아 때문에 트럭이 묵직해 보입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15분 거리에 있는 원통시장이에요. 부부가 복숭아를 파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복숭아를 판 지 어느새 10년 됐어요.
내가 큰 거 2단 뺄까?
박스하고
다 버렸어?
복숭아 내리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은 복숭아 선별.
응. 아까워. 여보야. 엄지 싸고도 벌레 많이 먹어. 잘해 봐야겠어.
예쁘고 싱싱한 것만 골라보는데요. 아우, 먹기 아까울 정도로 이쁘다. 근데 남편 현우 씨 장사 안 하고 어디 가요? 설마 아내 혼자서 복숭아 파는 건 아니겠지?
남편분은 어디 가시나 봐요?
네, 이가 임플란트 했어가지고 치과 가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장사 내가 혼자 해요. 원래 혼자야 더 편하거든요.
벌써부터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내가 몇 개 챙겨드릴까요? 여기 상처 좀 있어서.
오늘 못 팔아줘서 미안한데.
아니요, 드세요. <laughs>
이렇게 좋아.
이거 상처 좀 있으니까 빨리 드셔야 돼요.
예, 예. 아유, 고마워요. 잘 먹겠어요.
네.
그 와중에 동네 어르신 챙겨드리는 여유. 아유, 이게 자주 있는 일이라네요. 공짜 복숭아에 푸근한 정까지 서로 기분이 좋죠 뭐.
지나가면 안쓰러웠잖아요. 혼자 사시는데 자식들이 옆에 없잖아요. 허리도 너무 구부러가지고 그래도 일하니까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이때 울리는 전화 벨소리.
여보세요? 네. 알았어요.
종종 있는 배달 주문이에요.
얼마예요? 네, 10,000원이에요. 네.
전화 오신 분은 누구세요?
아, 여기 또 방안가에 사장님이거든요.
네.
보숭원 사타래요.
아.
배달 가야 되는데. 아저씨! 잠깐 봐줘요. 내가 배달하고 올게요. 금방 올 거예요.
오늘 첫 개시가 좋다. 복숭아 완판할 느낌인데요.
안녕하세요. 울천국수 이모가 안 나왔네요? 우리 시어머니가 울천국수 먹고 싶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모. 안녕하세요.
<laughs> 시장에 모르시는 분이 없네요.
네, 다 잘 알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위에는 딱딱하고 네, 몇 개 더 넣어서 밑에는 말랑한 거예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싹싹하니까 상인들이 다 알아보죠. 무엇보다 복숭아 맛이 좋거든요.
얼마나 맛있는 건데 그게.
한번 찾아보면은 쭉 단골이 됩니다.
아줌마들이 다 우러를 해야죠.
아버님 맛이 어떠세요?
아, 기가 막히지 그거. 이게 자연산인데 꿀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나오잖아요. 이런 복숭아 어딨어요? 이렇게 꿀이 막 이렇게 막. 직접 나와서 판매를 하시고 직접 농사지어서 이거 하나하나 또 이거 다 감싸고 엄청 부지런하시고 열심히 사시려고 노력을 해요.
인제에서 웬만한 사람은 다 알아요.
이거 딱딱한 거. 얘는 7개. 똑같아. 맛이 똑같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서 오세요. 큰 거 2개. 얘가 3개.
얘로 주세요, 얘로.
10,000원치 드릴까요?
2만 원. 와, 이거는 왜 이렇게 굵어?
그거는 오늘 마지막이에요. 없어 이제 다음 채널. 이것도 10,000원치 드릴까요?
예, 주세요.
얘 싱싱하고 맛있어요 이거.
저는 큰 게 좀.
어서 오세요 언니. 이번 언니들이 빨리 와서 보소 드세요. <laughs> 가격이는 얘 앞에 거는 7개고 얘는 6개예요.
어떻게 해요, 가격은?
6개짜리 드릴까요?
네.
네. 얘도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언니.
복숭아가 금방 동났어요. 지갑 열기 망설여지는 불경기에 여기는 문전성시예요. 아니 비결이 뭘까?
처음에는 웃었는 스마일 한창 웃었는 얼굴 해야죠. 그리고 집에서 이제 나오는 과일이다 보니까 손님이 제가 깎아서 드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드시고 과일 맛있으면 안 살 수가 없어요. 자기 정리해. 수고해.
장사를 마친 아내가 잠시 볼일을 보러 간 사이에 뒷정리는 남편이 해요. 도매로만 넘기던 복숭아를 시장에서 직접 팔아보자고 한 건 아내였어요. 쑈오윈쩐 씨는요, 생활력이 아주 강하거든요.
힘든 거를 애기 엄마를 안 시키려고 그러는데, 근데 애기 엄마가 성격이 남녀 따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일하는 스타일 보면은 저보다 더 많이 하죠. 그러니까 더 많이 도와주려고 그러죠.
복숭아만큼 살림에 도움이 된 고마운 과실이 또 있습니다. 가을에 수확을 앞둔 사과예요. 이렇게 가지를 잘라줘야지 나무 깊숙이 햇볕이 잘 들어요. 그래야 사과가 색도 선명하게 예쁘게 잘 나와요. 가지가 많으면 공기가 잘 안 통하고 습도가 높아서 사과에 안 좋대요.
사과가 시원하겠다.
응.
그지?
더 많이 크게 돼.
해가 잘 들어가. 이게 거의 한 18, 9년 됐을 거예요. 이거 시작한 지, 이거는. 근데 이게 저기 작은 평수지만은 저희한테 많이 도움됐어요. 이 사과 처음 시작해서 많이 저기 금전적으로나 뭐 그런 쪽으로 많이 도움됐던 밭이에요, 여기가.
사과는 부부에게 자식 같은 존재예요. 한창 작업 중인 이때에
<laughs> 몰라, 모르겠네, 아빠는. 알았어. 사과밭에 있어, 이놈아. 협박하네. 끊어. 당신 갔다 와.
왜 전화한 거예요?
아, 데리러 오라고요.
아.
네, 끝났나 봐.
개학한 지 얼마 안 된 딸들까지 챙기느라 더 바쁩니다. 농사를 짓다가도 하교 시간에 맞춰서 늘 데리러 가요. 사춘기 딸들하고 이럴 때 수다도 많이 떤대요.
오늘 어땠어?
그냥 그래.
재밌었어?
아, 오늘은 졸렸지.
졸린 거 똑같이 나와.
졸리면 저녁에 일찍 자.
일찍 자.
왜 진짜로 돌린 거야?
밭에서는 농부지만 딸들 앞에서는 천생 엄마인 쑈오윈쩐 씨.
알았어. 저녁 맛있는 거 해줄게.
하루 농사를 마치고 이제 온 가족이 모였어요.
이게 또 사정이
근데 이때
아이씨, 그거 무슨 상황이야 지금.
무슨 상황은, 씨. 개떡 같은 상황이네.
다 갔다 와. 자기가 내가 받치려고 몇 번 얘기했는데.
또 저 목소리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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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그게 내가 받치려고 해도 안 받쳐가지고 부러지는 거 아니야.
나한테 화내면 혼난다, 너.
다 자기 때문에. 아이, 금방 샤워해서 또 갔어.
평소 애교 많던 아내의 목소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무슨 일이죠? 급하게 차를 몰고 어디론가 가는 부부. 힘들게 일할 때도 서로 챙겨주면서 짜증 한 번 없던 두 사람인데 말 한마디 없이 따로따로 걷네요. 부부가 도착한 곳이 복숭아밭이에요.
얘 받칠 수가 없지 지금.
다치면 안 돼. 그냥 이제 저기 따서 정리.
그는
갑자기 불어오는 바람까지. 이게 무슨 일이야? 저런 커다란 나무까지가 그냥 부러졌다. 땅에 주저앉아버린 나무까지. 아우, 복숭아 열매 괜찮은가?
아, 이건 뭐 먹지도 못하겠네.
떨어진 복숭아와 함께 부부의 기운도 한없이 우울해지는데 어떡하면 좋아요? 비 오는 날, 오늘 농사는 이만 쉬어가겠습니다.
저희 중국 때도 이렇게 안 먹거든요.
다 함께 감자전 먹는 날. 그리고요, 또 하나의 추억 만들기.
여보야, 이거 입으니까 이상하대.
부부가 오랫동안 기다린 날이에요. 네, 리마인드 웨딩 사진 찍는 날.
왜 찍나 했는데 찍을만한데. <laughs>
사랑 하나로 운명이 된 부부의 이야기 잠시 후에 계속할게요.